어려운 부분입니다. 고난도 도형 활용. 예, 극한 활용하는 거예요. 우리 극한값 구하는 방법 알아볼라. 극한값 구하기 한 번만 복습해 봅시다. 극한값 구하려면 일단 뭘 먼저 해야 돼? 예, 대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대입을 해가지고 딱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또 구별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부정형이라면 우리가 꼴을 확인해서 그때그때 뭘 해주면 돼? 네, 방법대로 해주면 돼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만약 그것도 안 되면 샌드위치 정리를 쓰라고 했었죠. 근데 극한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요. 극한을 limit. 자, 아무튼 여기까지는 알려준단 말이야. 근데 이 식을 안 알려줘요. 요 식을 나보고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나는 결국에 이 식만 찾으면 나머지는 아주 쉬운 그냥 극한값 구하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문제 예시로 들어가면서 설명을 할 건데, 여기 있는 문제들은 전부 다 모의고사 문제들만 내가 해놨어요. 알겠죠? 여기 있는 문제 다 모의고사 문제예요. 자, 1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잘 봐. t가 0으로 간대요. n 어디로 가? 0으로 가. 얘도 어디로 가겠어? 0으로 가겠죠. 근데 결국에 나는 그냥 뭘 구하라는 거야, 이 문제는? ft 구하라는 문제예요. Ft가 뭐냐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거리를 ft라고 한대요. 어렵니? 에? 어려워? 거리가 어려워? 두 점의 좌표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좌표, 방정식 풀어야겠죠? 자, 첫 번째, 절대값을 우리가 방정식으로 풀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눠야죠. 어떻게 나눠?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줘야겠죠? 그래서 x분의 2 빼기 3으로 그냥 나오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x분의 2 플러스 3으로 나오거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대충 여기가 얼마일까요? 여기가 뭐 는 0 하면 되겠죠? 는 0 하면은 3분의 2입니까? 여기가 3분의 2예요. 그죠? 그럼 둘 중에 뭐가 들어와야겠어? 3분의 2보다 애가 크다라고 해볼게. 그럼 양수인지 음수인지 보면 되잖아, 그지?
네.
3분의 2보다 크다. 그러면 대충 얼마 정도 해볼까? 한 100 해볼게요. 그럼 100분의 2는 어때? 3보다.
야, 작잖아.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 빼고 음수 나오지? 아, 여기가 음수 파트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음수는 어디야? 여기잖아요. 아, x가 누구보다 클 때? 3분의 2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누구보다 작을 때? 3분의 2보다 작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이해되겠어요? 그래 놓고 는 t 하시면 돼요. 는 t. 오케이. 그러면 해보자. 는 t 여기다가 대입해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위에 거부터 할까? 작은 거부터. X분의 2 빼기 3이 뭐다? T다. 그때 나는 뭐가 궁금해? X좌표. X좌표. 그래야 간격을 알 수가 있잖아. 그죠? X는 얼마냐라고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X분의 2는 t 플러스 3이다. 그럼 x는 t 플러스 3분의 얼마? 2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t 플러스 3분의 2가 돼요. 이렇게. 자, 하나 더. 너가 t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분의 2는 t 마이너스 3이니까 이제 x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분의 2다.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분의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빼는 게 거리잖아요. 그렇죠? 큰 놈에서 작은 놈 빼야 되니까. 그래서 주어진 식을 계산을 해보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마이너스 t 빼기 3분의 2에 빼기 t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0분의 0꼴이지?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일단은 번분수가 좀 짜증나니까요. 우리 어떻게 해볼까? 통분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죠? 그럼 주어진 식은요. 마이너스 2가 공통이야. 그럼 마이너스 2를 일단 앞으로 끄집어내고요. limit에 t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이렇게 뭐 곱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쵸? 얼마로? 둘이 더하니까 위에는 2t가 되고 아래는 t에다가 t 빼기 3에다가 t 플러스 3 이렇게 됩니까? 예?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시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죠? 0 집어넣으면 얼마야? 9분의 2. 근데 앞에 마이너스 2가 붙으니까 9분의 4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좌표 좌표를 우리가 구해서 좌표를 통해서 거리를 찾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번엔 좌표를 통해 거리를 찾을 수 있어. 그럼 거리 구하라고 하면 좌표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보니까 어때요? 두 번째도 거리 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거리 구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뭘로 생각하면 돼? 좌표로 생각하면 되겠죠?
네.
예. 또 다른 방법이 있나 한번 봅시다. 자, 그럼 나는 뭘 구하면 되는 거야? PA와 PH 제곱을 구하면 끝나는 거야. 맞지?
네.
PA는 어디예요? PA, PA, PA. 요 길이, 요 길이. 야, 요 길이 어떻게 구하니? 그죠? 그 다음 PH는 어디야? 요 길이야. 그럼 뭘 찾아야 돼요, 일단? 좌표를 찾으면 되는 부분입니까? 그렇죠? 근데 A가 0,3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0,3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 다음 H는 0,y가 되겠죠? 그렇죠? 반지름 길이가 얼마라고 했어요? 1이래요? 그럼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1인 거예요. 그렇죠? 여기 길이도 1인 거예요. PA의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x제곱 플러스 뭐야? Y 빼기 3의 제곱의 루트 됐죠? 위에는 뭐가 돼? PH의 제곱이네요. 그럼 x제곱이 됩니까? 여기까지 됐지. 근데 지금 변수가 누구야? X야. 근데 좀 짜증난 놈 누구예요? Y예요, Y. 그래서 이걸 없애줘야 돼, 지금. 이해되겠어?
네.
그럼 X하고 Y에 관한 관계식 하나만 찾으면 되겠죠? 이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이제 문자 하나를 도입하면 되거든요. 뭔가 잘 안 보일 때는. 그래서 마침 이 1이라는 거 우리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요 길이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지. 요 길이 얼마일 것 같아? 요 길이? 반지름이죠, 반지름. 반지름 돌려봐, 돌려봐. 이야, 이게 돌려보다가 어? 이 길이랑 똑같네? 그지? 얼마예요? Y. 아, 이 길이 Y야. 이 길이 얼마야? X야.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야? 3 빼기 Y야. 이해되겠어? 어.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X제곱 더하기 Y 빼기 3의 제곱이라 해. 똑같죠? 너가 뭐다? Y다. 아, Y제곱이다.
아, 그러네요. Y 플러스 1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이다. 그럼 XY의 관계식 하나 찾았죠?
네.
그럼 여기서 y는 하고 정리를 해주면 참 좋은데, 야, 이게 쉽지가 않네, 이 자식이. 일단은 요거 두 개를 이걸로 바꿀 수는 있어요. 그죠? 그죠? 그럼 요 자식은 y 플러스 1에, 근데 y가 어차피 양수니까 절대값 뺄게요.
네.
위에는 뭐가 나와? X제곱 이렇게 나와요. X제곱 뭐가 돼? 여기서 얘는 y제곱에 마이너스 6y에 플러스 9가 되고, 여기는 y제곱에 플러스 2y에 플러스 1이 되니까 y제곱끼리 사라지고 너 넘어오면 8y에 그 다음에 너 넘어오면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네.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뭐 해주고 싶어? 이거를 바꿔야 되잖아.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16을 해주고 싶죠. 플러스 16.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16이 8에 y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y 플러스 1이 여기 있잖아. 그 너가 아, 8분의 x제곱 플러스 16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럼 너는 이제 8이 되는 거죠. 8. 아, limit 쉬우니까요. 왜냐면 이제 y 플러스 1 대신에 너 들어가면은 계산을 하면 x제곱 플러스 16분의 8x제곱이 나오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가죠. 그러니까 너가 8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 하나 추가하면 되겠죠? 좌표를 찾아서 뭐 거리 구하는 것도 있는데 이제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새로운, 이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변수 도입 이거 하나 추가해 놓을게요. 새로운 변수 도입. 근데 변수가 하나 추가될 때마다 뭐가 필요해?
이지수 식
관계식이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문자가 두 개다. 그럼 관계식은 하나 있어야 돼.
두 개. 아,
아, 왜냐면 하나 문자는 어차피 살아 있어야 돼.
어,
그러니까 문자 두 개면 하나를 없애줘야 되고, 문자가 세 개면 두 개를 없애줘야 되고. 알겠지? 자, 14번. 무한대 곱하기 0꼴이 되겠죠. 그럼 0으로 가는 뭔가가 나올 건데 삼각형 넓이잖아요. 나보고 뭘 구하래? 삼각형 넓이 구하래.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피타고라스.
예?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뭐 높이 정도? 뭐 그 정도 하지 않을까?
네.
그래요. 그러면은 밑변을 어디로 둘 건지 그것도 생각을 해보면 좋겠죠.
일단 원에서의 접선과 원의 중심과 이렇게 만나는 경우에 우리 소자 공식을 쓸 수가 있어요. 여기 직각, 직각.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 좌표가 나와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직각, 직각. 그럼 이 길이 우리가 알고 있나요? 이 길이 알고 있어요. 그럼 이 점의 좌표만 찾아도 사실 뭐 끝나는 문제네요. 그렇죠. 이 점의 좌표를 알면 x좌표가 높이가 될 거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로도 끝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가 지금 t 플러스 t분의 1이고 이 길이가 루트 2t분의 1이에요. 이렇게. 그럼 너 제곱에서 너 제곱을 빼면 요 자식이 일단 제곱이 나오죠. 해봅시다. 그러면 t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t 제곱 플러스 1은 너 제곱한 거야. 너 제곱 2t 제곱분의 1 플러스 네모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를 그냥 PQ라고 할게요. PQ의 제곱 이렇게. 그럼 PQ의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너 넘어가니까 t제곱 플러스 2 빼기 t제곱분의 1은 PQ의 제곱이다. 그럼 PQ라는 거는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닮음을 써볼 건데요. 여기가 또 일단 직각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했을 때 여기가 x가 된다. 그러면 둘이 더해서 몇 도? 90도. 근데 여기 둘이 더해도 몇 도? 90도. 그래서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두면 여기가 90도니까 여기는 뭐? X 이렇게 되고 우린 결국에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직각과 X, 즉 직각과 X 이 길이에 해당하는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맞지? 그러면 식을 한번 써볼게요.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니까 이거를 내가 네모라고 하고 요 길이는 얼마죠? 루트 2t분의 1. 그럼 지금 직각 x 대 빗변이야. 그럼 여기도 직각 x 대 빗변 하면 되겠죠. 이 길이 괜히 구했다, 그치? 아, 내가 왜 이 짓거리를 했지? 괜찮아. 자, 직각 x는 얼마야? 루트 2t분의 1 대 여기는 t 플러스 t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그럼 나 이 짓거리 괜히 했네. 아, 괜찮아. 해보자. 그럼 네모는 하고 나오죠. 네모는 둘이 곱하고 너로 나누면 되는 거거든. 그럼 둘이 곱하면 2t 제곱분의 1인데 이거를 t 플러스 t분의 1로 나누는 거예요. 괜찮아. 번분수 너네 할 수 있어. 번분수 어떻게? 분모 분자의 분모의 최소 공배에서 곱하면 되죠. 그러면은 2t 제곱을 분모 분자에 곱할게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2t의 세제곱 플러스 여기는 2t 위에는 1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돼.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인수분해 할까? 아닌가? 무한대로 가니까 일단 놔둬볼까? 근데 무한대분해 냅둡시다. 그럼 이 길이 구한 거예요. 그럼 여기다 뭘 곱하면 돼? 너 곱하고 2로 나누면 끝나죠. 그래서 ST라는 거는 t의 4제곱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밑변 루트 2t분의 1 곱하기 높이 2t의 세제곱 플러스 2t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는 분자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럼 분모 분자의 차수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만 비교. 최고차항의 계수가 1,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4루트 2죠. 그래서 정답이 이제 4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번입니까? 정답은 이제 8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계산 중이에요.
예, 뭐 계산이에요. 원래 다 계산이에요. 이거는 이제 닮은 비 쓴 겁니다. 닮은 비. 이거를 빼셔요. 이거 필요가 없네요. 요거랑 요거 빼면은 깔끔하게 나오네요. 그죠? 이건 불필요했던 겁니다. 나의 시행착오. 그러면 그냥 한 두 줄, 세 줄, 이렇게 세 줄이면 끝나는 문제. 연습해봐야겠지? 너네가 만약에 이거를 어려워한다 하면 사실상 극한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앞에 도형이나 아니면 성질들, 2차 함수나 함수 성질들, 좌표평면 이 부분이 어려운 거라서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어느 도형이 부족한지를 알려주면 내가 더 그 부분 정리를 해줄게요. 알겠죠?